에휴, 좋겠다. 연기에서 상도 타고. 여보세요?
김세봄 씨?
누구세요?
이미라입니다.
이미라고요? 이미가 누구지?
아니요, 이미라. 저번에 세아 사무실 앞에서 한번 봤었죠, 우리.
미라... 미라이토스! 이미라 대표님?
오늘 저녁 여덟 시에 만나죠? 일 얘기 좀 하고 싶은데.
아, 아, 저, 제가 나갈 수가 없어서.
만날 기회는 오늘 한 번뿐인데 나 좀 바쁘거든요.
어디서 뵐까요?
서류는 다 챙겼니?
네. 저 근데 어머니, 아무리 회의 때문이라지만 빈손으로 가도 돼요? 그래도 병원인데.
좀 그런가?
뭐 죽이라도 사갈까요?
아니, 들어와서 기다리시라 그러지.
안 들어오시겠대요. 워낙 고집이 있으셔가지고.
일회용기가 없어서 우리가 쓰던 통에 담았어. 전복 많이 넣어서 맛있을 거야. 응.
네, 어머니. 아, 급하게 이메일 보낼 게 있어서 피씨실에 좀 와 있었어요? 예, 바로 올라갈게요. 네. 죄송합니다. 아, 얼굴 뭘 놨어 또.
여보세요? 아, 네, 죄송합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금방 갈게요, 금방.
우리
음료수도 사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내가 매점 갔다 올게요. 먼저 들어가기 없기예요. 공평하게.
알았어, 여기 있을게. 어, 저 왜 안 가고 저기 서 있어?
찬양이도 없고 수진이도 없고. 어!
어디 가요?
어, 누구야? 이거 나요?
임상시험 중에는 외부 출입 안 되는데. 들어갑시다.
아, 아, 아이 좀. 아, 제가 진짜 급해서 그러는데. 쌤, 쌤. 아, 아, 씨. 아! 아! 쌤, 진짜 미안해요. 금방 갔다 올게요. 쏘리, 아, 쏘리. 저 대표님,
응, 왜?
만약에요.
응.
우리 오세아니아 소속 배우인데 다른 기획사에서 부르면 어떡해요?
그럴 만한 애들이 어딨어. 내가 지금 다 복지사업으로 데리고 있는 애들인데.
아, 그래도 혹시나.
아, 돈 물어주고 데려간다면 팔아야지. 내가 지금 죽을 판인데.
그렇죠.
아휴, 누가 숟가락으로 팍 떠갔으면 좋겠다. 끌만한 인물이었으면 벌써 떴지.
맞아요. 저 먼저 가볼게요.
그래, 조심해서 가.
어, 어, 세범 씨.
누나!
어,
근데 표정이 왜 이렇게 어두워요? 뭔 일 있어요?
아니.
아, 지금 우리 클럽 가는 길인데 같이 갈래요? 기분 전환하러? 응?
전 좀 생각할 게 있어서 재밌게들 놀다 오세요.
와, 이거 완전 다운이네.
누나 왜 저러지?
저 아직 계약 기간 오 년 남았는데.
오 년 동안 거기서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? 진짜 그 회사에 오 년 있고 싶어? 팔아야지. 내가 지금 죽을 판인데.
아, 정말 가도 되나? 이게 마지막 기회면 어떡하지? 아...